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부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당하는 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시간에도 온라인으로 함께 참석해서 같이 예배드리시는 수많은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은 잘 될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녀는 잘 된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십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왜 예수 믿으면 잘 되게요? 요한 삼서 이 절에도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절대로 나는 안 돼, 나는 못 돼라고 절대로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옆에 사람한테 가르쳐 주세요. 당신은 잘 될 거야. 시작.
예. 왜냐? 예수를 믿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환난 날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그 말씀은 여러분 다 우리에게 이루어주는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근 때라도 할지라도 먹거리가 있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어떤 자에게 믿는 자답게 살 때, 게으르는 자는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은 부지런하죠. 그러니까 성경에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어서 주님을 섬기라고 말해요. 뭐 게을러서 가난해진다? 그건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게으른 사람은 누구에게 가서 배워라? 개미에게 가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나 믿는 사람은 절대로 기근 때라 할지라도 먹거리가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게으른 사람은요, 있는 것도 못 찾아 먹고요. 게으른 사람은 먹을 게 있어도 자기 손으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입 벌리고 나 좀 넣어줘 그래. 그런 사람은요, 감나무 밑에 가서 뭐해? 감 떨어질 때 기다리고 입 벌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감은 있어. 그런데 그게 입 벌리고 감나무 밑에 가서 둘어놓았다고 해서 자기 입으로 떨어져? 눈탱이에 떨어지죠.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 눈탱이 털어져가지고 감이 또 떨어진 건 또 터져. 얼굴을 아주 완전히 망가뜨려 놓겠죠. 우리는 분명한 사실은 뭐냐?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게을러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일 때에 기근 아래도 풍족하리라. 그러면 악인들은 어떻게 되느냐? 멸망당하고 하나님을 원수로 삼는 자, 하나님의 원수, 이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다 끊어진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멸망해요. 하나님의 원수들은 기름 타듯이 연기가 되어서 없어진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악인의 대명사, 멸망할 수밖에 없는 악인의 대명사가 누굴까요? 가룟 유다죠.
가룟 유다예요. 자, 그는 욕심이 많아요. 자기 것은 안 쓰고 남의 것을 쓰려고 하는 자예요. 스승도 배신한 자예요. 회개할 줄도 모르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악인의 대표자예요. 욕심이 많으니까 그 욕심 따라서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아. 자기 건 안 쓰고 남의 걸 써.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그 향유 한 컵을 가져서 깨서 풀 때 그걸 차라리 팔아서 남에게 나눠주지. 왜 지 건 안 나눠주고 왜 남의 걸 나눠주라 그래. 자기 건 안 쓰고 남을 쓰게 만드는 사람들, 이것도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가르친 스승을 배신한다. 배신자. 참 이게 에, 나쁜 언어죠. 배신. 가장 비겁한 게 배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은 또 배신한다라고 말하지 않고 배신을 때린다 그러더라고. 배신 때렸대. 결국은 회개할 줄 모르는 자예요. 이런 자들은 악인입니다. 이런 자들은 멸망하는 자요. 이런 자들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하고 양의 기름이 타서 없어지는 것처럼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떠냐? 욕심이 많으니까 남의 거를 꾸고 갚지도 아니한다 그랬어요. 여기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남의 돈을 꾸고 주지 않는 자, 갚아야 될 돈이 있는데 갚지 않는 자, 이거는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전에 이런 분이 교회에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교인들끼리 돈 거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돈도 잊어버리고 사람도 잊어버리니까. 이제 좀 오래됐는데 교인이 와서 이자를 얼마를 쳐줄 테니까 백만 원만 빌려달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남을 혹시나 빌려줘야 되는 그 빌려줄 수 있는 양이 있어. 뭐냐? 못 받아도 안 아까울 정도라면 빌려줘도 돼요. 왜? 그럼 원망 안 하잖아. 그리고 미워하지 않잖아요. 왜? 안 줘도 괜찮아. 나 그거 없어도 살아. 그리고 쿨하게 넘겨줄 수 있으면 몰라. 그런데 그렇지 않고 꼭 받아야 돼. 이를 갈고 그냥 받아야 된다. 그 정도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얼마를 내가 누가 급해서 빌려달라고 했을 때 빌려줬다. 에이, 못 받아도 되네. 그러는 정도가 어느 정도죠? 일억?
그럼 천만 원? 백만 원? 에이, 그 정도야 뭐 안 아까워. 괜찮아. 예, 그냥 쓰세요. 이럴 수 있어요? 십만 원? 모르겠어. 십만 원도 아까울지도 몰라요. 여하튼 아깝다, 그냥 줄 수 없다라고 하면 그거 돈거래하면 안 돼요. 그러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왜? 미워하게 되잖아. 그리고 교회 와서 얼굴을 보면 괜히 돈 안 갚는 것 같으니까, 아우, 저 이제 돈도 안 갚으면서 하여튼 교회는 잘 나와, 뭐 이렇게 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그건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만 원을 빌려줬어. 아, 그런데 어느 날 나한테 와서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왜 아무개는요 왜 돈 줬는데 안 갚아요? 아주 미워 죽겠다는 거야. 아니, 내가 언제 돈 빌려주라고 얘기했어? 그런 적 없어요. 절대로 돈 거래하지 말라고 강단에서 수도 없이 얘기하죠. 전 우리 애들한테도 그 얘기해요. 너 절대로 동생이 돈 빌려달라면 돈 빌려주면 안 된다. 형이 돈 빌려달래도 돈 빌려주면 안 된다. 그 아주 그래서 그렇게 파면 돈 빌려주면 안 된다. 나올 정도로 내가 얘기를 했어요. 왜? 그 정도 되면 망하는 거야. 한 놈이라도 살아있어야 조카 새끼들 공부라도 시켜주지. 빌려줘서 같이 망하는 거야. 어떤 집들은요, 형제끼리 집 담보해줬다가 사업에 힘들다고 하니까, 여러분 집을 맡겨서 할 정도 되면 그건 끝난 거라니까요. 그런데 해줬다가 오고 갈 데가 없는 거야. 쫓겨나가지고. 그래가지고 교회 그 사찰실에다가 옥상에 과거에 거기다 이렇게 석 달 동안만 살아라. 그래서 월세라도 만들 정도 되면 나가라. 이래가지고 전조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집에 안 갚는다가 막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막 미워하고, 그래서 저 교회 나오는 거 보면 저 꼴도 보기 싫다 그러고 막 그래. 그래서 내가 가봤어요. 가봤더니 세상에 겨울인데 그 방이 냉골이야. 앉았는데 방바닥에 내 덕을 보려 그래. 야, 부엌에 봐도 뭐 아무리 돌아봐도 뭐 가져갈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게 힘들구나. 그래서 제가 그 돈 빌려준 사람을, 그땐 백만 원이면 아마 지금 천만 원 가치보다 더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은 암만 해도 갚을 수가 없겠다. 그러니까 우리 탕감을 해주자. 그러면 당신이라도 편할 거 아니냐. 왜? 포기했으니까. 그래서 잘 얘기를 해가지고 탕감을 해주기로 하고 데리고 갔어요. 데리고 가서 그 집에서 아무개 엄마 도저히 안 되겠지요. 못 갚지요. 집주인도한테 월세까지 밀려가지고 이제 쫓겨날 지경이 된 거야.
그래서 여기 집사님이 탕감을 해주기로 했어요. 탕감 받으실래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마워하죠. 그래서 내가 성경 위에다 두 사람 다 손 얹어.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탕감 될지어다. 이제 안 갚는 거죠? 예, 안 갚아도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서로 다 했어. 자, 그러면 탕감 받은 사람은 어때야 돼요? 더 열심히 교회 나와야 되잖아. 그죠? 그리고 고마워해야 되잖아. 또 내가 탕감시켜줬으니까 나한테도 고마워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러고 났는데 교회를 안 나와. 봤더니 이사가 버렸어. 딴 데로. 그게 결국 돈도 잊어버리고 사람도 잊어버린 결과가 된 거예요. 여러분, 남의 돈을 떼어먹는 사람, 주지 않는 사람, 이거요, 성경도 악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악하다고 얘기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악인은 꾸어도 안 갚아. 갚을 돈을 안 갚으면 악한 자예요. 여러분, 국가에 세금 떼어먹지 마세요. 그럼 악한 자예요. 예수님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 것도 떼어먹으면 안 돼요. 세금도 떼어먹으면 안 돼요. 예수님도 말, 말씀하셨잖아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의 것은 뭐예요? 국가에 내는 세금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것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것은 십의 일조죠. 이거 떼어먹으면 안 돼요. 이거 떼어먹으면 악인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은요, 교회 숫자에 십의 일조야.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새벽기도 책임져야 돼. 새벽기도 나오는 교인은 그 교회의 교인의 십분의 일, 십의 일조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자, 십일조는 누구 거라고? 하나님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지실 거고, 하나님 거니까 누가 가져가겠어? 하나님이 가져가죠. 그럼 우리는 당연히 어디로 데려가? 천국 데려간다니까요. 왜? 여러분은 십일조니까. 성도의 십의 일조, 교인의 십의 일조가 아니고 성도의 십일조. 십일조 성도. 그래서 새벽기도 성도를 십일조 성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성도, 교인은 많아요. 뭐 오늘도 와서 나 이 교회 다니겠습니다. 그럼 교인 되잖아요. 나 세례받고 교회도 좀 다니고 그래야 돼요. 왜냐하면 세례증이 어디 취직하는데 필요하대. 그건 교인이에요. 믿는 사람 성도라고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합당한 일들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런데 악인은 이렇게 떼어먹기 좋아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 믿는 사람은 은혜를 베풀 줄을 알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 백만 원 빌려준 사람은 속은 상했지만 그래도 의인이야. 믿으니까 주의 종이 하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탕감을 시켜주잖아요. 탕감을 시켜줘. 어떤 사람이 거기도 마찬가지다. 굉장히 어려워서 이 집 저 집에 나중에 보니까 많이 빌렸어요. 근데 이 사람이 병저 들어놓아서 세상 떠나야 돼. 그런데 이 사람 빚을 못 갚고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라. 그래서 그 사람 빚 준 사람을 이제 한 네 명인가를 불렀어요. 당신들한테 빚이 있다는데 이 사람 몸저 들어놓고 나이도 있고 도저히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탕감해 줍시다. 어차피 죽으면 못 받으니까. 그러면 죽을 때 편안하게라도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탕감해 줍시다. 그랬는데 세 사람은 예, 아멘을 했어요. 그래서 탕감해 줬어요. 그러니까 서로 편해. 이 사람은 빚을 지고 가는 입장에서 돈 떼먹고 죽을래 봐. 못 죽지, 그죠? 그거 갚아야 되는데 <laughs> 이러고 갈 거 아니야. 그런데 한 사람은 절대 나는 탕감 안 해주겠습니다. 그런데요, 탕감해준 세 사람은 성도고 탕감 안 해준 사람은 교인이더라니까. 왜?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없어요. 여러분, 주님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뭘 할 줄 안다고? 은혜를 베풀 줄 안다 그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은혜를 베풀 줄 안다 그랬어요. 우리 이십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뭐 누가 안다고 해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안 갚아도 안 아까울 정도, 베풀 줄 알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세요. 속상해가지고 이러면 그거는 똑같이 돼버리고 악인 돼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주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땅을 차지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온유한 자, 예수님을 닮은 자, 주님의 복을 받는 자예요. 그러나 주님 밖에 있는 자, 저주가 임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길을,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신다. 우리의 가는 길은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의 갈 길은 하나님이 정해주세요.
그런데 그 길이 뭔지 아세요? 주님 가신 길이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길이야. 그 길이 무슨 길인데? 십자가의 길이야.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해요. 십자가는 희생의 길이에요. 인내의 길이에요. 그런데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내 뜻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주님 가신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가 그 길 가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찬송할 때 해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길이 주님이 정하시는 그 길인 거예요. 주님의 길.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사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길 가는 사람은 넘어질 수는 넘어질 수 있으나 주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신다 그랬어요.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주님께 내 걸음, 내 인생길을 맡기면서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주님이 책임져 주시잖아요. 여호와께 맡기라. 그래야면 저가 이루시고 네 공의를 정오에 빛같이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간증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 내가 그동안 쭉 봤는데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의인이 걸식하는 거를 보지 못했다. 굶는 걸 못 봤다고 말하는 겁니다. 다윗이 그동안 쭉 자기가 살아오는 동안 봤는데 하나님의 올바른 하나님의 자녀, 교인이 아닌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거나 얻어먹으러 다니는 걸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요, 다윗만 못 본 게 아니라 나도 못 봤어. 나도 못 봤어요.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이 여러분 버림을 당하거나 걸식, 걸식은 뭐냐 하면 얻어먹는 걸 말하는 거예요. 거린들 나도 못 봤어요. 근데 이거는요, 지금까지만 못 본 게 아니라 앞으로도 못 볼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그거 보이지 않아요. 분명한 것은 교회를 다니는데 저 사람도 교회 다니는데 왜 걸식하지? 왜 저렇게 쪼들리지? 그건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교회는 다녀도 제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는 자에겐 표적이 따른다 그랬어요. 그 표적은 은혜의 표적이에요. 치료의 표적도 있지만 축복의 표적도 있는 거거든요. 대저 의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대로 믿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십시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되 제대로 의지하십시다. 분명 오늘 십구 절에서 약속하셨잖아요. 환난 중에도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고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리라고. 그러니까 의인은 여러분 성경의 말씀 그대로 걸식하는 자를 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말 환난 중에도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풍족함을 누릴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다고. 환난 날에도 부끄러움 당치 아니하고 기근의 나라도 날에도 풍족하리라고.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하는 것을 못 봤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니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져서 우리도 환난 날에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풍족하게 하여 주시옵고 절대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망하거나 걸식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믿되 제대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되 제대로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나이다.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분열을 획책하는 모든 자들이 멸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나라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 경제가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 수요일입니다. 오전과 오후에 예배가 있는데 동서사방원근각처에서 불러 모아주시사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종의 말씀 속에 기름 부어 역사하여 주셔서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자들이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기 원하오며 우리가 내려놓는 모든 문제를 주께서 해결하시기 바라옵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